네, 십팔 절까지 말씀이었습니다. 팔월 팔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기쁨의 근원은 무엇일까? 라는 제목입니다. 기쁨의 근원은 무엇일까? 이 빌립보서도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투옥돼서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라고 그랬죠. 그래서 에베소서, 그리고 골로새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이 네 권이 그 일 차로 로마 감옥에 투옥돼서 쓴 편지입니다. 이 빌립보서는 특별히 빌립보 교회에 대한 이 사정과 형편을 바울이 이제 듣고서 빌립보 교회에 이제 안심하라, 담대하라 이렇게 편지를 보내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바울의 이 빌립보 교회에 대한 사랑은 남다릅니다. 아주 굉장히 빌립보 교회로부터 큰 늘 도움을 받고 또 위로를 받고, 빌립보 교회는 저 유럽으로 건너가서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때 처음 복음을 전한 곳이고, 거기서 또 많은 사람들을 얻었고, 그리고 가는 곳마다 또 하는 일마다 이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 후원을 많이 받았어요. 그 빌립보 교회는 아마 바울의 전체 사역에서 세운 교회 중에 최고의 바울에게 있어서 기쁜 교회가 아닌가. 그래서 그런지 바울은 이 빌립보서를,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이 편지인 빌립보서를 쓸 때 감사가 충만했어요. 그리고 기쁨이 충만했어요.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아주 그냥 이 사랑이 하트 뿅뿅 그런다고 그러죠. 눈에 하트가 뿅뿅 그런다고 하는 것처럼 빌립보 교회에 대해서는 막 감사와 사랑과 그리고 모든 일에 기쁨이 충만하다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그들에게 간증을 하고, 그래서 이 빌립보서를 가만히 읽어보면 오늘 우리의 삶에서 정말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우리의 삶의 기쁨이 어디서 오는가, 그리고 믿음으로 살 때 우리가 정말 어떻게 온전한 믿음으로 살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가르쳐주는 아주 중요한 책이에요. 그래서 어, 힘들 때마다 여러분 빌립보서를 많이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도 어, 내가 기뻐하고 기뻐하노라 이렇게 외쳤던 그 기쁨을 우리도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기쁨의 근원은 무엇일까? 감옥에 갇혀서도 그렇게 기뻐했던 바울의 그 기쁨의 근원은 무엇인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자가 어머니가 되는 순간 그 여인에게는 전혀 다른 인생의, 인생이 펼쳐지는 것이죠. 이 살이 찢어지는 통증과 뼈가 으스러지는 그 고통을 견뎌내며 이를 악물고 출산을 한 그 자식, 그 자식을 바라보는 순간 이제 어머니의 삶은 자식을 위한 삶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모든 게 다 그 자식에게 가죠. 길을 걸어도 또 앉아 있어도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날씨가 추워도 눈이 와도 비가 와도 늘 자식 걱정, 자식에게 모든 것이 연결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자식에 대한 사랑으로 충만해지기 때문에. 자식에 대한 사랑, 그 사랑으로 덧입혀지기 때문에 그의 온통 생각이 다 자식, 자기 자식에게로 가 있는 거죠. 처녀 총각이 연애를 해도 마찬가지예요. 둘이 서로 눈이 맞아가지고 뜨거운 사랑이 시작되면 그때부터 달을 보아도 님 생각, 별을 보아도 님의 생각, 길을 가다 바람에 흔들리는 풀 한 포기 꽃 한 송이를 봐도 님의 손길을 떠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늘 같이 붙어 있는데도 항상 이 그리움과 사랑이 몽글몽글 피어나고, 헤어지면 금방 또 보고 싶고 그런 거죠. 그래서 사랑이 불이 붙으면 온통 그 생각이 뭐예요? 님 생각으로 가득 차는 거예요. 사랑에 빠졌다는 게 뭘까요? 사랑에 빠졌다. 사랑에 빠졌다는 것은 무엇인가에 꽂혔다는 말이에요. 꽂혔다? 혹은 생각이 온통 거기에 빠졌다. 이게 사랑에 빠졌다는 거예요. 사람은요, 자기가 생각하는 것 때문에 살고, 생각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살고, 생각하는 것을 위해서 산다. 이런 말이 있어요. 자기가 생각하는 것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우리 각자의 인생을 한 폭의 그림이라고 한다면 그 그림은 그 마음에 가득 채우고 있는 그 생각, 그 생각의 붓이 그려내는 그림인 것이죠. 그래서 즉 인생이란 그 사람의 마음에 가득한 생각이 날마다 그려내는 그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그걸 알아보려면 뭘 보면 돼요? 그 사람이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저 사람의 생각을 알아보면 그 사람을 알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이 생각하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아요. 그 사람의 머리를 가득 채우고 있는 그 생각과 그 인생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잠언서 이십삼 장 칠 절에도 그러잖아요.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하니라. 그가 생각하는 게 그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우리 마음을 부지런히 채우고 또 채워야 될 위대한 생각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우리 머리와 가슴을 채우고 있는 생각에 의해서 그려내는 그림이라고 한다면 우리 인생은 정말 위대한 놀라운 생각으로 가득 채워야 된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위대한 생각은 그것을 품고 있는 사람을 위대하게 만들고 또 위대한 인생이 되게 해주는 것이죠. 그 위대한 생각을 할 때 거기서 말할 수 없는 위대한 기쁨이 솟아나온다. 그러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경에 기록하여 하나님이 약속하고 있는 놀라운 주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은혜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 인생이 그려낼 생각, 그 생각, 그 생각에 대한 지식, 그 무슨 생각을 우리가 품어야 되느냐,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자기 생각에 대한 이 지식을 가졌기 때문에 범사가 기쁨으로 충만했고 그 기쁨으로 일을 하고 매를 맞아도 고생을 해도 고난을 당해도 심지어 감옥에 갇혀 있는데도 기쁨으로 넘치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바울은 자기 인생을 그렇게 기쁨으로 채울 수가 있었습니다. 도대체 바울은 무슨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럴까요? 그의 머리와 가슴을 무슨 생각으로 가득 채웠기 때문에 바울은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심지어 감옥 속에서도 기쁨으로 충만한 삶을 살았느냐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그것을 배운다면 우리도 바울처럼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기뻐할 수 있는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이 다른 줄을 알았기에 기뻐할 수가 있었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이 다른 줄을 알면
하나님의 생각과 나는 생각과 알면
기뻐할 수 있습니다. 요걸 몰라서 우리가 삶에서 기쁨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요걸 몰라서. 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내, 너희의 생각에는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이 일이 가슴 아픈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이것이 도리어 복음이 전파되는 일에 큰 유익이 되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빌립보 교인들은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혀가지고 그래서 걱정되고 염려하고, 아우 저 바울 불쌍해서 어떡하나, 저 바울 이제 어떡하나, 그런 걱정과 염려 때문에 헌금을 모아가지고 에바브로, 에바브로디도 편에 보내서 바울을 격려하고 위로해 주었지만, 지금 바울은 뭐라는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당한 그 일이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가슴 아프고 억울하고 괴로운 일이 아니었다, 이 말이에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사람의 생각으로는 교회 일을 열심히 하면 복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무조건 칭찬받고 잘 돼야 되는 것 아닙니까? 사람의 생각으로는 예수를 믿으면은 다 형통하고 예수를 믿으면은 마음먹은 대로 모든 일이 척척척척 잘, 잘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교회를 다니면은 없던 복도 하늘에서 떨어지고 십자가를 짊어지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앞길을 형통케 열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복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 그러나 바울은 도리어 자기가 당한 그 일로 인해서 오히려 복음이 더욱더 넓게, 깊게, 그리고 더욱 풍성하게 전파되었다고 외치고 있어요. 바울은 이 진리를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기뻐하고 기뻐하노라 고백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당한 그 일로 말미암아 복음이 더 크게, 더 많이, 더 깊게 전파되었기 때문에, 이 진리를 알았기 때문에 그는 지금 자기가 당한 그 일 때문에 뭐 한다고요? 기뻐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진리를 바울은 어디서 배웠을까요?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로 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바울은 알았어요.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길, 그 길에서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이 복음의 길에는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것과 자기가 생각하는 사람의 생각이 다르다는 것을, 이 진리를 그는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자기의 길에서 자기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을 했기 때문에 뭐 한 거예요? 기뻐한 거라는 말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데 혹 우리의 일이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펼쳐지고 믿음으로 사는, 믿음으로 사는 삶에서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얻지 못했다 할지라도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요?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사 그 믿음의 길에서 하나님의 일을 반드시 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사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우리를 통해 이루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비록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얻지 못해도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부르신 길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우리의 생각에 그 생각을 채워야 돼요. 아, 하나님의 생각은 내 생각과 다르지. 내가 어떤 일을 당해도, 어떤 길을 걸어도, 어떤 상황에 처해도 뭐 하라고요? 아, 하나님의 생각은 내 생각과 다르지. 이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는다. 믿는 자에겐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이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생각을 가득 머릿속에 채우고 있으면, 아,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지? 이 생각을 늘 우리의 머릿속에 채우고 있다면 아무리 세월이 나를 아프게 하고 아무리 배반하고 사람들이 배반하고 어, 나를 어, 힘들게 해도 우리는 기쁨을 빼앗기지 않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오히려 기대하고 오히려 소망이 있고 그 소망 때문에 속으로 웃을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 중심으로만 생각하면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따라해봅시다. 그리스도 중심으로만 생각하면
그리스도 중심으로만 생각하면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안팎으로 시련을 당하고 오늘 본문의 십사 절의 말씀처럼 사람들에게 배반을 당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기뻐하고 또 기뻐하리라 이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믿음 때문에 세상에서 멸시받고 불신 가족들에게 핍박당하고 또한 동시에 교회에서 사람들에게 중상모략을 당하고 배반을 당한다면 우리 같으면 펄떡펄떡 뛰고 그럴 수가 있느냐고 막 온 화를 내고 탄식을 하며 절망할 수밖에 없겠지만 금방 낙심하고 금방 펄펄 뛰겠지만 그런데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한다고요? 기뻐하고 기뻐한다 그랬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다고요? 그것은 그의 생각이 온통 그리스도로만 충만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마지막 십팔 절 한번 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절부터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바울의 관심은, 그의 생각은 어디에 꽂혀 있었다고요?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일까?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파, 더 많이 전파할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교회들을 세울까? 이것이 바울의 생각이었어요. 여기에 꽂혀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온통 그리스도에게만 집중이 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로든 어떤 형편으로든 어떤 사연으로든 그리스도만 전파된다면, 그것으로 인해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알 수만 있다면, 그것으로 인해 사람들이 교회를 채울 수만 있다면 자기가 당하는 일은 아무렇지도 않다는 거예요. 그 생각이 머리에 가득했기 때문에 바울은 자기가 당하는 일에 낙심하거나 상처받거나 절망, 원망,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도리어 뭐 했다고요? 기뻐하고 기뻐하노라. 그것이 그의 삶의 기쁨으로 가득 찬 비결이었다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는 게 뭡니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요, 내 삶에서 벌어지는 그 모든 범사를, 모든 범사를 하나님의 뜻에 비추어 분석하고 해석하고 판단해내는 것입니다. 그것을 자꾸 훈련해 보는 거예요. 어릴 때는 잘 안 돼도 나이를 먹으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이 자꾸 우리 삶에 충만해짐으로써 아, 이 범사가 하나님이 행하시, 행해가시는 것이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자꾸 찾아보고 그것을 자꾸 분석하고 그것을 자꾸 판단해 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찌 하나님의 뜻을 다 알겠어요? 알 수 없어요. 개가 우리 집에 우리가 키우는 개가, 우리 집에서 키우는 고양이가 우리의 생각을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뭘 주셨어요? 성경을 주셨어요. 성경. 그래서 이 기록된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위대한 방법이고 수단입니다. 이 기록된 성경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 우리 인생을 통해서 위대하고 놀라운 일을 펼쳐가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늘 확신케 해줘요. 기록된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이 혼란하고 혼탁하고 이 복잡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을 날마다 묵상하고 읽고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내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배운다는 것은 아브라함이 누구고 아브라함이 어디서 부름받았고 몇 살까지 살았고 그의 자식이 누구고 그런 것 배우는 게 아닙니다.
그런 걸 배우는 것이 아니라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렀고 아브라함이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 순종했고 아브라함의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슨 일을 행하셨고 이런 걸 배우는 거예요. 성경을 읽으면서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손길에 자기 인생을 고스란히 맡겼던 그 아브라함의 행위가 우리에게 주는 그런 교훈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내는 거란 말이죠. 그렇게 해서 믿음의 가치관과 믿음의 지혜와 용기를 배우는 것입니다. 그런 지혜와 총명이 재료가 되어서 내 생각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하나님으로 충만해질 수 있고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으로 가득 찰 수 있고 내 인생을 부르신 그리스도로 충만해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가정에서든지 직장에서든지 혹은 교회에서든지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을 늘 생각할 수 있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무엇을 하시려고 하는가 기대할 수 있고 거기에 내 인생을 맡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성경을 통해서 배운 그 믿음의 지혜와 그 믿음의 총명을 우리의 생각의 재료로 삼아가지고 늘 우리의 생각을 그 믿음의 지혜와 총명으로 버무리면 우리의 생각에 하나님이 가득 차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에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 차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삶을 하나님의 뜻으로 해석해낼 수 있고 하나님의 손길에 내 삶을 맡길 수가 있는 거예요. 바울은 그걸 알았어요. 복음을 전파하면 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부터 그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 수없는 고난과 고통과 죽을 뻔한 일을 수없이 당하고요. 감옥에 갇혀서도 그는 뭐 할 수 있었다고요? 기뻐하고 기뻐할 수 있었다 그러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쁨의 끈은 우리 생각의 중심에 묶여 있어요. 생각의 변두리에는 끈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우리의 생각의 중심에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기쁨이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돈이 그 생각의 중심인 사람은 다른 아무것이 다 잘 돼도 돈 없으면 기쁘지 않아요. 자기 자랑이 자기 생각의 중심인 사람은 다른 아무것이 다 잘 돼도 자기 자랑 못하면 재미가 없어요. 출세와 성공이 그 사람의 생각의 중심에 잡혀있는 사람은 출세하지 않으면, 성공하지 않으면, 자기가 잘나지 않으면 무엇이 자기 삶에 주어져도 기쁘지 않아요. 쾌락이 그, 상, 그 생각의 중심인 사람은 쾌락이, 게임과 주식과 도박이 그 삶의 중심에 있는 사람은 그것을 만족해야 비로소 기쁨이 오는 거예요. 그것들이 없으면 앙꼬 없는 세상이에요. 산다는 게 모두 금방 시들해지고 재미가 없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뒤부터 그의 생각이 완전히 예수님에게 꽂혔습니다. 그리스도에게 완전히 사로잡혔습니다. 자기의 인생을 올인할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분으로 본 거죠. 변찮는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로 자기의 죄와 사망과 지옥의 형벌에서 구원해내신 그 그리스도는 영원히 사랑할 자기의 연인이었던 겁니다. 사랑에 빠진 것이죠. 찾아나갈 때마다 용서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이 슬픔 많은 세상을 살만한 그런 소망을 주시는 그런 분이었던 거예요. 그러니 그 그리스도를 어떻게 외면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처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 그리스도만 생각하면 기뻤어요. 그 그리스도만 생각하면 기뻤어요. 어머니가 힘들고 어려워도 자식 입에 음식 들어가면 그걸 보고 기뻐한다고 그러잖아요. 연인이 눈에 불꽃이 쬐서 사랑이 빠지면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도 왔다 갔다 연애를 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도 야, 우리 단칸방에서라도 그렇게 사랑을 시작할까? 이런 용기가 생기는 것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바울이 그랬던 겁니다. 자기 인생을 늘 거룩하게 하시고 의미 있게 하시고 눈부시게 해주는 그 그리스도만 생각하면 모든 피곤과 억울함과 상처가 봄볕에 눈 녹듯이 사라졌던 겁니다. 항상 가까이 계시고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그 그리스도를 생각하면 그의 인생이 하나도 아깝지가 않았어요. 장차 자기를 영생의 나라로 받아주실 그리스도를 생각하면 늘 기쁨으로 충만했습니다. 오히려 그 많은 핍박과 고난이 보람이 되었던 겁니다. 야, 내가 이런 고난과 핍박을 받아도 그리스도가 이렇게 영광을 받으신다면 그것으로 만족한다. 보잘것없는 자기 하나로 말미암아 온 세상에 그리스도의 교회가 서고 보잘것없는 자기의 삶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을 생각하면 감격하고 기뻐했던 것이죠. 바울의 생각으로 온통 그렇게 그리스도로 충만했어요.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의 생각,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그의 머리와 가슴이 가득 차니까 감옥에 갇혀서도 뭐 했다고요? 기뻤다고 말이죠. 여러분, 바울을 사로잡았던 그 생각을 오늘 저는 위대한 생각이라 이렇게 부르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위대한 생각 뒤에는 반드시 뭐가 따라온다고요? 말할 수 없는 위대한 기쁨이 따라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우리를 억만지악에서 건지시고 지금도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싶어 하시는 분이 우리 그리스도 예수님이신 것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그 생각이 우리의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있다면 어떤 형편에서든지 우리는 기뻐하고 또 기뻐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삶을 부르사 주님이 걸어가게 하시는 이 길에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놀라운 하나님의 그 위대한 사랑이 있음을 깨달아서 늘 그 생각으로 충만해져서 기쁨을 빼앗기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